지워줄게요.
응?
시작. 못하면 지워줄게요.
아, 찢어진다고요?
음, 지워준다고. 근데 못해야 지워주지. 이렇게 잘하는데 뭐. 우리 한쪽만 더 해볼게요. 시작. <clears throat>
응.
끝.
네.
시작.
이거.
또 되네.
응.
그만. 아까 선생님 이거 일과 몇 분의 몇으로 고쳐서 하자고 했었지?
일과
영 점 칠오는 사분의 삼이죠.
네.
일과 사분의 삼 써봐요. 그럼 이제 사분의 가분수로 해서 해보자. 사분의 칠 곱하기 칠분의 이 약분. 이렇게 간단한 걸 이렇게 여러 번 썼죠. 어? 얘는 뭐로 고쳐야 돼요? 음, 해봐요.
팔분의 일.
여기다 팔분의 일 곱하기. 이거를 모르는 친구는 또 천분의 백이십오 하면 얘만큼 또 약분하고 막 힘들게 했겠지.
네.
그러니까 어떨 때 외운 것도 필요하고 외운 걸 또 어떻게 해서 활용하는지도 자꾸 연습해야 돼요.
네.
여기 오늘 이쪽은 처음이고 아까 나눗셈은 많이 했으니까 많이 한 데는 팡팡 나오고 역시 처음 한 데는 많이 헷갈리고 힘들어요.
네.
곧 완전 학습이 돼서 뭐 소수가 섞여 있든지 분수가 세 개였든지 자신감 있게 잘 할 수 있을 거예요.